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강조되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믿음, 그리고 또 사랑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이죠. 믿음에도 여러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가운데 이제 맹목적인 그러한 믿음도 있습니다. 교회 다니면서도 맹목적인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예배당을 출입하는 그러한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맹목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대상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고 그저 다니는 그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타 종교인들이 종교 생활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하고 그것을 분명히 하고 믿음 생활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에는 우리에게 그만한 믿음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 믿음이 무엇이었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이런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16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 사람들이 예레미야나 엘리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럴 때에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알게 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확실한 고백이 바로 구원 얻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고백을 사도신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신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고백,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고백, 그리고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고백, 또 우리의 죄에 대해서, 또 우리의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분명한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 신앙 고백문의 한마디 한마디를 우리의 마음속 깊이 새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에 대한 확실한 내 고백이 그 속에 담겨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없이 우리가 그냥 입으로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입술로만 고백되어지는 그러한 신앙 고백이라면 그것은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마디 한마디 고백할 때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가 분명히 믿습니다. 내 마음의 깊은 곳에서 그 고백이 함께 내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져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고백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바로 구원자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거듭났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믿음의 결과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 이 믿음의 결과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되어지고 내 형제를 사랑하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이 이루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 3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으로 증명되어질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들을 지키는 것으로 증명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지 못한다면, 그 계명을 우리가 준행하지 않는다면 내가 예수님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은 그것은 거짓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계명이 우리에게 무거운 것이 결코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계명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실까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이 계명이 얼마나 무거운 짐이 되고 있는지 몰라요. 유대인들은 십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그 계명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까 해가지고 상세하게 또 다른 조항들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613가지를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하나를 지키려고 몸부림쳤어요. 그런데 그 많은 조항들 중에 하나라도 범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 하나하나를 지키기 위해서 그냥 몸부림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 내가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계명을 지키는 것보다도 내가 죄를 범함으로 벌 받을까 봐 벌벌 떠는 그 마음으로 이 계명들 하나하나를 지켜나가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계명이 내 삶을 막 짓누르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그 계명 앞에서 벌벌벌벌 떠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계명은 결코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계명들이 결코 무거운 짐이 되어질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 기쁨이 되어지고 즐거움이 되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소망 없던 나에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 주셨고 신령한 복을 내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까요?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시는 계명이 있잖아요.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요, 하나님, 내가 사랑하며 살게요. 또 다른 거 뭐 없습니까? 10가지의 계명을 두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쭉 이야기할 때 하나님, 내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또 11번째는 뭐 없습니까? 12번째는 또 뭐 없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한데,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고 싶은데, 하나님 또 다른 거 뭐 없습니까? 내가 해야 할 일 뭐 없습니까? 자, 이런 자세로 살아간다면 계명들은 결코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기쁨으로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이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에 나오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으면요, 예배당 나오는 것이 정말 즐거워요. 행복해요. 그 시간이 기다려지고, 그런데 이것을 하나의 그냥 율법적으로 생각한다면, 아이고 내가 그저 주일은 지켜야지, 은혜의 감격보다도 그냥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주일을 안 지키면 안 되지, 그래서 주일을 그저 마지못해 지키는 그러한 상황이라면 주일 지킴이 우리에게는 무거운 짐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참 그것처럼 불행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은 정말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 삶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무거운 짐으로 여겨진다면 그 신앙생활이 참된 신앙생활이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기쁨이요 즐거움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로 풍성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하는 방해꾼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가 하면 세상인 것입니다. 세상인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4절 말씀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랬습니다. <coughs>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coughs> 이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흔히 이제 세상이라고 하는 표현에는 대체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 성경에서 표현할 때 세상 할 때에 그 세상 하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우주 만물, 그 창조의 세계를 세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세상이라고 할 때에 사람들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또 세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세상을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죄악의 어떤 시스템을 이야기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만드는 세상의 어떤 그러한 악이나 그 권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세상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세상이라고 할 때는 그런 악이 다스리고 있는 그러한 세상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악의 요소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도전해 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지 못하도록 유혹해 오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달콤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유혹에 빠지게 만들고 죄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또 강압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 생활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러한 악의 요소들도 때로는 등장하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 역사 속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일제강점기 때에도 그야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순교를 당했습니까? 신사참배 거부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죽이는 그러한 일들을 너무너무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결코 우상숭배할 수 없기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켰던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순교의 제물이 되어졌던 것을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6.25를 통해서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때로는 달콤하게, 때로는 강압적으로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그랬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바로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죄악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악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승리는 내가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는 그 믿음이 무엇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믿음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죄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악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승리하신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어져서 이미 승리한 그 길을 우리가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과 함께 가는 그 길이 승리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랬습니다. 세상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지만 환난과 핍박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지만 그러나 담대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승리하신 그 예수님과 함께 손붙들고 나아가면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향해서 도전해와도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에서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승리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 어떤 세상의 능력도 우리를 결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약해지고 세상이 아무리 살기 어렵고 아무리 환난과 풍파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믿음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신 그 승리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 주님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11절과 12절 말씀에 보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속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힘과 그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서서 결코 흔들리지 않고 이 믿음 위에 서서 우리가 승리해 나가면서 아직도 여전히 죄 가운데 빠져 있는 사단의 종노릇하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볼 때마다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저들을 바라보고, 저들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저들을 구원해 주실 때에 저들도 동일하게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들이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돕는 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몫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힘이 없고 연약하지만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단과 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고 승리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앞에 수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서서 넉넉히 이겨나가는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